자, 그냥 이렇게 된 거 마키마랑 파워 둘 다 바로 써보고 후기 빠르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지만 나온 지 1시간도 안 돼서 테스트를 끝낸 거기 때문에, 한 거기 때문에 정확히 연구가 완벽하게 안 됐다는 점 항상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파워부터 보겠습니다. 네, 파워. 제가 뭐 나오기 전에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말을 했는데 그래서 3도를 찍어봤고요. 지금 써봤습니다. 아쉽게도 오늘 요격전이 기차라서 기차는 조합이 곧 이제 고정된 적이기 때문에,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파워를 제대로 써볼 수가 없다는 점, 요격전. 그래서 타워에서 타워 보스 상대로 써봤습니다. 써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파워는 명함조차 뽑을 필요가 없는 그런 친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냥 안 좋아요. 존나 안 좋아요. 하자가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걱정이 되었던 이 3초 유지, 1스킬 3초 유지가 결국에는 <laughs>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게 3초 유지가요, 6발 쏘고 장전하면서 적이 만약에 움직이는 적이라던가 적 유닛이 많이 나오던가 뭐 여러가지 좀 요소가 많이 겹치면은 이 3초 유지가 꺼져버립니다. 장전 큐브를 껴도 한 번씩 꺼져요. 이게 한 번씩 꺼지면은 문제가 이 피해 폭발 스킬 못 받을 수가 있고 최대 중첩이라면은 발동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럴 수 있어. 근데 3스킬, 아니 버스트 스킬에 있는 이 추가타가 안 들어갑니다. 추가타가 안 들어가요. 이게 두 번째 버스트, 그러니까 자기 두 번째 버스트 스킬 쓸 때 타이밍에 겹쳐가지고 꺼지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말이 별로입니다. 그리고 이 염려했던 대로 이게 공격 가장 높은 한 명에게 때리는 거라서 원하는 부위를 타격하는 게 아니라서 코어 히트도 안 되고 <laughs> 좀 많이 하자가 있습니다. 하자가 좀 많이 커요. 그렇다고 해서 런처 특유의 버스트 게이지 상승량, 버스트 게이지를 채워주는 양이 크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아니에요. 일단은 센티보다 낮고요. 당연히 센티보다 낮고 라플라스랑 비슷하거나 그 이하? 정확한 수치는 내가 진짜 프레임 드랍으로 계산해봐야 할 것 같은데 비슷하거나 그 이하야. 그래서 PVP에서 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좀 써봤는데 PVP도 아니야. 그리고 PVP도요, PVP 싸움이 딱 이거거든? 끈덕지게 버티던가 아니면은 버스트를 먼저 채워서 상대를 폭파시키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버스트 게이지를 많이 채워주지도 않고 게다가 버스트 스킬을 썼을 때 1스킬이 풀 중첩 1대 2타를 때리기 때문에 한 명을 확실하게 조진다라고 장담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PVP도 좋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
딜도 되게 약하고. <laughs> 제가 템 다 줬을 때 추력이 24,000쯤 됐고, 루피가 지금 얼마더라? 제 루피가 투력이 25,000 정도 되는데 루피보다 딜을 못 넣더라고. 추력 차이가 뭐 1,000 정도 난다고 치고 해도 여러모로 감안을 해도 그래도 안 되더라고. 딜이 많이 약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내일 디거도 안 되겠다. 디거도 중간중간 엄폐라던가 한 번씩 해주고 버프를 꺼지고, 내일 디거도 실험을 해보고 뭐 토코티브 쪽에서 실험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아무래도 이 라플라스 생각하면은 라플라스도 토코티브 담당 일진이었기 때문에 얘도 그럴 가능성이 있긴 한데 아마 라플라스보다는 약할 것 같긴 합니다. 라플라스는 널널한 버프 유지 시간과 버스트 스킬이 관통이어가지고 토코티브 그냥 파츠별로 다 때려버리는데 얘는 결국에는 타겟팅도 아니고 진짜 많이 실망인데요. 아니 이거 3초가 아니라 5초까지만 해도 어떻게든 하겠는데 3초 유지가 말도 안 돼. 그냥 자연스럽게 꺼짐. 내가 수동컨을 하던 자동컨을 하던 어쨌든 간에 한 번씩 꺼져요. 프리버티랑 쓰니까 안 꺼지더라. <laughs> 큐브 같은 경우는 장전 썼습니다. 3레벨짜리 장전. 차지속도 켜봤자 차지속도 1%밖에 안 되거든요, 님들. 아니 뭐 장탄수를 하든가 뭐 하든가 하는데 뭐 근본적으로 버프 꺼지는 이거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 상향해줄 수도 있지 않냐. 이게 뭐 대차 때 생각하면 한정캐를 나중에 상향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아마 이게 글로벌 게임이다 보니까 서버에서 운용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한정캐를 나중에 상향한다거나 그런 건 함부로 하지 못할 거야. 그래서 파워는 진짜 냉정하게 보자면은 내가 체인소맨 뭐 애정 하나도 없고 존버 풀 생각 없다면 파워는 가져갈 이유가 전혀 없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전혀 성능캐라고 말하기 힘들어요. 이제 그 다음에 마키마가 중요합니다. 마키마는요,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했지만 가져가세요. 명함은 가져가세요. 무조건 명함은 가져가세요. 제발 가져가세요. 진짜 무조건 가져가세요. 무조건. 내가 스킬 하나도 안 찍어줬거든? 명함만이거든? 근데 또 얘는 PVP 개사기. 이 불굴이 그냥 롤로 따지면 트린다미아예요. 예. 지구가 멸망해도 7초는 버팁니다. 즉사기가 들어오는 게 아니면. 근데 뭐 PVP에서 즉사기는 없잖아. 7초는 버텨요, 무조건.
이게 단점부터 얘기를 하자면요. 이제 어제 댓글에 달린 거랑 제가 생각한 거랑 똑같이 이제 댓글 달아주셨는데, 결국에는 이제 SMG라서 SMG의 단점이 뭐냐? 버스트 게이지 증가량이 낮아서 결국 상대에게 선 버스트를 뺏겨서 얘가 살든 말든 나머지들 죽는다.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이에요. 이게 그러지만 결국 마키마의 의의는, 이제 존재의 의미는 스레나였어. 스레나는 결국 세 파티를 써야 돼. 세 파티를. 세 파티를 쓰게 되면은 한 파티는 뭐 버스트를 많이 올려준 파티, 한 파티는 버티는 파티, 한 파티는 무슨 파티, 이런 파티가 있는데, 이런 파티 중간중간에 메인 파티 말고 다른 데 마키마를 넣으면은 상당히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단 이제 그나마 이 도발 같은 경우는, 도발은 이제 상대 버스트 켜지기 전에 들어가는 경우가 좀 많이 없긴 한데 조합에 따라 달라가지고 항상 그냥 맨 끝자리 놔두면은 알아서 얘가 버티면서 무조건 1, 2, 3 버스트를 이어주게 해줘요. 이게 항상 스레나 조합 짤 때 문제점 중에 하나가 1버스트를 2명 넣고 2버스트를 1명 넣고 3버스트를 2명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짜면은 2버스트가 1명이면은 2버스트가 먼저 터져버리거나 그러면은 좀 뭐랄까 많이 곤란한 경우가 많이 있었단 말이죠. 아니면 1버스트 쪽도 먼저 터지면 곤란한 경우가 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마키마를 넣으면은 무조건 버텨주니까 2버스트 한 명만 넣어도 돼, 그냥. 그리고 알아서 연계가 돼. 그래서 그냥 안심하고 얘 넣고 끝자리 하나 넣고 나머지로 조합 짜면 되는. 스레나 생각하면 무조건 좋고, 나중에 챔피언 아레나 나올 건데 과금러분들은 마키마를 고돌파를 노릴 것 같아요. 최대한 이 불구를 늦게 터지게 해가지고 도발까지 걸면서 그런 거를 그림을 그린다 생각하면은 그래서 마키마는 무소과금분들도 스레나 하긴 할 거 아니야. <laughs> 물론 본인이 뭐 시골 서비여가지고 아무도 날 건들 사람이 없어 뭐 그러면은 상관없겠지만 일단은 뭐 콜라보 한정캐라는 것도 생각을 하면은 명함 정도 생각해볼만 한데, 파워 같은 경우는 명함도 솔직히 좀 고려해볼만 하지만 얘는 스레나에서 이런 식으로 활용도가 보여버리면은 명함은 무조건 가져가는 것 같아요, 진짜. 무조건. 근데 스킬 작은 안 해도 돼요. 스킬 작은 안 해도 돼요. 뭐 그나마 1스킬 정도 좀 넣어가지고 아군 도와주는 정도? 나머지 스킬은 찍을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여튼 마키마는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큐브는 안 깨졌네, 내가. 큐브는 안 깨서. 얘는 이제 가성비가 최고인 것 같아. <laughs> 그냥 몸땡이 하나만 있어도 7초는 버틴다. 이게 진짜 너무 호감인데, 마키마가.
이거 마키마랑 이제 엠마, 홍련, 자칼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좀비덱 만들면 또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마키마 돌파 유무는 이제 그냥 좀 더 버텨서 불구를 최대한 늦게 키게 한다? 이 정도 차이가 아닌가 싶은데 이거는 이제 과금러분들의 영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튼 아직 SR 저 누구냐? 저 히메노는 아직 없는데 파워랑 마키마 써봤습니다. 좀 아쉽네요. 어떻게 콜라보 캐릭터, 한정 캐릭터가 사기 케어 나오면은 그만큼 안 좋은 거긴 한데 이 파워만큼은 조금은 좀 더 좋게 나왔으면은 싶긴 한데요. 많이 좀 별로라서 아쉽네요. 바로 나오자마자 3돌 찍고 745 스킬 찍어주고 했는데 와, 이렇게까지 안 좋을 줄은. 물론 진짜 토커티브나 이런 데 가보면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다를 게 없다고 <laughs> 봅니다. 다를 게 없다 보는 게 이 3초 유지가 진짜, 써보면 알겠는데 써본 사람도 알겠지만 이 3초 유지가 진짜 개짧아요, 님들. 야, 엄청 짧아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짧습니다. 그냥 뻔 하면 끊겨요. 중간중간에 보스전 다들 알겠지만 보스 쓸 때마다 한 번씩 이 타겟팅 바꿔주고 막 점프하고 보스가 그럴 때가 많거든. 근데 그럴 때마다 이 3초가 끊겨 그냥. <laughs> 아유, 파워는 쓰레기고 지금까지는 쓰레기고 첫 인상은 마키마는 명함 무조건 챙겨가는 게 맞다 라는 게 지금 제 첫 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많이 아쉽네요. 끝.